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날씨 월요일 굉장히 좋았죠. <laughs> 일었는데 좀 덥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날씨가 좋았어요. 자, 이 풍경분은 조금 큰 사이즈죠. 큰 사이즈 한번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자, 겉에서 겉, 어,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십삼이 조금 안되게 나오고요. 자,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십이. 어, 이 아이는 개당 삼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 원짜리보다 사이즈가 큰 거예요. 자, 요거 십삼 번입니다. 아가씨가 팔 벌리고 있는 거. 자, 요거 십사 번은 정자. 정자 모양. 그리고 십오 번은 빨, 주황색 지붕. 자, 이렇게 세 개. 큰 사이즈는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있으니까, 어, 요거는 저는 큰 사이즈는 요거 끝나면 저는 큰 사이즈는 없습니다. 있을 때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번 거는 예운분 원형이죠. 예운분 원형 큰 사이즈. 자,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 겉에서 겉은 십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오죠? 십이. 자, 깊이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예운분이에요. 지금 요 칼라가 요대로, 요대로 다 있습니다. 요거 한 세트에 요게. 근데 여기서 빠지면 없는 건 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발빠르게 빨리 예쁜 거 하시고 싶으시면 <laughs> 빨리 들어오십시오. 여기서 물론 남아있는 색깔은 있죠. 블루 색깔이나 노란 색깔, 흰 색깔은 있습니다. 하지만 녹색이나 빨간 색깔 이런 거는 분홍 색깔 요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빨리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 자, 요거는 개당 이만 팔천 원이죠. 예운분 원형 개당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두 개 단품입니다. <laughs> 어찌 하다 보니 얘네들이 <laughs> 얘네들이 두 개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모양은 다르죠? 가격도 다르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여기 큰 사이즈는 겉에서 겉, 어, 십일 조금 안 되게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 십일 나옵니다. 옆에 아이는 어, 옆에 아이는 칠 점 오, 높이는 십일. 자, 여기서 봐도 높이는 이렇게 높이는 같죠? 자, 요거는 가격이 이만 육천 원. 좌측 거 이만 육천 원, 우측 거는 만 구천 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찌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자, 요거 딱 두 개 남았으니까, 어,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자, 요것도 두 개 남아 있어요. <laughs> 이것도 다행히도 꽃 색깔이 달라서, 그쵸? 꽃 색깔이 달라서 그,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색상은 똑같아도. 자, 위에는 살짝 프리로 되어 있어서, 어, 자, 지름이 겉에서 칠 점 오 나와요. 아, 높이는 구 나옵니다. 이 아이는 개당 만 삼천 원짜리. 이렇게 세트 놓아도 굉장히 예쁠 것 같죠? 꽃 색깔이 달라서. 자, 이것도 두 개 소진돼 먹고요. 어찌하다 보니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도앤도 원형 만 원짜리죠. 자, 여기 지금 다섯 개는 빨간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요거, 요 색깔하고 요 색깔은 두 개 들어가 있죠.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을 있는 거 가지고 맞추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랜덤으로다가 이렇게 랜덤이지만 예쁘게 나름대로 이렇게 구성을 맞춰 보는 겁니다. 보내드려요. 그렇게. <laughs> 그런데 이거 그냥 진 녹색깔이거든요. 다육이를 어떤 거 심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색상이 괜찮을 수가 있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말이 이상하다. 자, 그래서 물론 원색깔이 빠지면 없어요. 그래서 저도 물론 예쁘게 넣어드리고 싶죠. 근데 화분이 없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요거 요, 요 세트로 첫 번째로 주문하신 분께 이렇게 갑니다. 두 번째로 주문하시는 분은 옆에 제가 또 이렇게 해놨어요. 자, 두 번째로 주문하시는 분 요거 가겠습니다. 자, 요거 개당 개당 만 원, 다섯 개 오만 원입니다. 요것도 진짜 소진되면 없어요. 굉장히 이 물건이 딸리나 봐요. 그러니까 있을 때 얼른 하셔서 분갈이 철 예쁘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laughs> 예운분 팔천 원짜리 이렇게 딱 다섯 개 남아 있어요. 근데 색상이 <laughs> 색상이 여기 예, 피치 색깔도 아니고 녹, 진녹색, 피치 색깔은 이 아이가 피치 색깔 같죠? 그리고 블루 색깔, 무튼 블루 색깔 계열이에요. 다섯 개가. 근데 제가 이렇게 왜 블루 색깔 다육이 심어놓은 거 놨냐면 블루 색깔도 심어놓으면 이렇게 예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laughs> 제 거. 아, 이거 이름 알았어요. <laughs> 마지막 아니 미니마. 미니마. <laughs> 굉장히 저거 한 삼 년 됐나? 미니마. <laughs> 자, 블루 색깔에 심어도 저렇게 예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같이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 봤습니다. 자, 요 아이 딱 다섯 개 남았어요. 육십 개 들어왔는데 딱 다섯 개 <laughs> 남았습니다. 자, 이거 또 소진되면 진짜 <laughs> 저도 모릅니다. 어, 안 못하신 언니분 요거 다섯 개 얼른 가져가십시오. 개당 팔천 원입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저기 토 인형 화분. 자, 옆에 앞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앞에서 정원 앞에서 놀고 있고, 여기는 꽃밭이고 여기는 앞에서 놀고 있는 그런 형상 같아요. 자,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어, 사이즈는 약간 위에가 직사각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겉에서 겉은 열여덟 나옵니다. 자, 여기도 재야 되겠죠. 여기는 십일 나옵니다. 자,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와요. 자, 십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요거 볼 때는 물론 요게 다 앞에 달려있는 애들도 예쁘지만 이렇게 어, 다육이에 방해되지 않고 아이들이 옆에 앞에 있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요거 포토 맥라이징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그냥 한번 넣어봤는데 요거보다는 조금 올라온 아이들 심으면 더 예쁘겠죠. 포토가 요거 하나 있길래 한번 올려봤어요. 근데 어떤가요? 예쁜가요? <laughs> 자, 이렇게 예쁘죠? 예쁩니다. 아, 이거 번호표 떼고, 아우, 죄송합니다. 자, 여기 아이들 둘 있죠? 여기 남자, 남자, 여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앞에 이렇게 인형이 앞에 있으니까 훨씬 더 예쁜 듯 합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오만 이천 원입니다. 두 개 있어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어, 도앤도 락분, 락분입니다. 자, 색상은 지금 요렇게 여섯 가지 색상 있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겉에서 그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오죠? 십이. 자, 발이 이렇게 큼지막하고 물빠짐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자, 현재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요거 안 하신 언니분들 얼른 들어오십시오. 여기에 어, 창 중품 충분히 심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현재 여섯 가지 있습니다. 여섯 가지 색상 개당 만 팔천 원짜리죠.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어, 예운분 판작업한 거죠. 사각. 사각인데 완전 정사각이 아닌 직사각이 아닌 살짝 마름모꼴 사각입니다. 근데 정말 예뻐요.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는 그 립토스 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립토스 심기에서 만들어, <laughs> 만들어 태어난 아이. <laughs> 자, 십칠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 십이 나오죠?
근데 정말 립토스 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한번 가장하고 여기 흙 담았다 가장하고 제 거 이렇게 한번 여기에 립토스를 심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저도 한번 여기다 옮겨 보려고. 이 아이를 비 맞고 나더니 애가 훌쩍 컸어. <laughs> 아주 굉장히 훌쩍 컸네요. 자, 이렇게 노란 색깔, 노란 색깔하고 비치 색깔하고 이렇게 무늬, 문양도 이렇게 들어있어서 정말 고급집니다. 자, 자, 리투스 애들한테 한번 고급진 집 한번 마련해 줘 보십시오. 애들이 정말 좋아할 겁니다. 아이들이 빛이 날 거예요. <laughs> 자, 요것은 개당 삼만 원 세 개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 굉장히 여기저기에서 많이 올라오는 그 화분이죠. 자, 이 화분 어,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제가 이 화분 만 팔천 원에 판매했었죠. 자, 사이즈 먼저 한번 보실게요. 어, 십삼 나옵니다. 자, 높이는 높이도 십삼 나옵니다. 어, 유약을 겉에 먹이지 않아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그 화분이죠. 어, 요 아이를 세 개 제가 한번 할인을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 세 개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몇 개 없어요. 하지만 여기 꽃은 랜덤입니다. 꽃은 제가 뭐가 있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꽃 색깔을 이렇게 있는 대로 이렇게 지금 영상 이대로 맞춰 드리나, 요 꽃이 없을, 다 없을 때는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세 개에 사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자, 요거 개당 만 팔천 원씩이었죠. 자, 요거 있을 때 한번 안 하신 언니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토다원분, 토다원분 큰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가, <laughs> 제가 조금 이렇게 <laughs> 애가 모난가? 이게 반듯한 것보다 <laughs> 살짝 이렇게 모양을 준 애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모양을 줬죠. 정말 예뻐요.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모양 준 애들을 좋아해서 이런 것만 제가 골라옵니다. <laughs> 자, 일단 먼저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위부터. 자, 요 아이는 일 번은 십이 나오죠? 여기는, 여기도 십이 나오네요. 높이는, 어, 십사 나옵니다. 자, 여기는 십오 나오네요. 여기 삼 번 십이 나오죠?
야, 여기는 십일 조금 더 좁네. 높이는 거의 같아요. 높이는. 그리고 여기 오 번하고 육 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크네. 십이 점 오, 요거는 십삼 정도 나오네요. 높이는 다 같아요. 자, <laughs> 제가 이렇게 모양 좀 독특한 애 아이들을 좋아해서 요런 것만 골라와요. <laughs> 좀 반듯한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요번에 또 이렇게 좀 예쁘고 독특한 아이들이 있길래 이렇게 한번 또 가지고 와봤어요. 자, 스티커 번호와 얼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일 번이에요. 일 번. 일 번은 큰 꽃이죠. 큰 꽃에 되게 화사한 큰 꽃이고, 이 번은 이게 해바라기가 아니고 베로니카, 여름에 길거리에 많이 피는 그 꽃. 굉장히 화사하고 예쁘죠. 저는 여기에다가 음, 레몬로즈가 노로소로 노래끼하게 물든 거 있는데 그거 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더라고요. 제게 있는데 그걸 한번 심어보고 싶은데 킵장이 있어서. 자, 요거 삼 번. 삼 번하고 사 번은 무조건 되고 <laughs> 세트 가야 돼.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조건 되고 세트 갑니다. <laughs> 삼 번하고 사 번 찢어놓으면 안 돼. <laughs> 그리고 자, 오 번. 오 번하고 육 번. 이렇게 예뻐요, 아이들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한번 세트를 맞춰본다고 한번 해봤거든요. 요 모양의 풍경분 집 모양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꽃 모양으로 먼저 가보고, 자, 일 번하고 이 번 이렇게, 자, 삼 번하고 사 번 너무 예쁘죠. 자, 오 번하고 육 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스티커 번호, 자, 큰 번호 적으시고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것도 토다원 건데요. 앞에서 오므린 그런 복주머니 모양이 싫으셨다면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올라간 이런 모양 한번 보시죠. 그런, 그렇게 모양이 잡은 게 싫으시면, 싫으신 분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또 깔끔하고 또 새로운 신상이에요, 이것은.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어, 겉에서 겉은 십삼 점 오, 여기는, 여기도, 어, 여기는 십오 나옵니다. 자, 여기는 십사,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 십삼 나와요. 여기 창심기 굉장히 좋겠죠. 이거 있다고 생각하시고 예쁘죠? 이렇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이번에는 이렇게 집 한 채로다가, 어, 이거는 벚꽃하고 요거 산수 이렇게 표현한 건데 깔끔해요. 근데 요거는 또 코일링을 한번 더 해서 올렸기 때문에 사이즈가 또 커졌어요. 요거보다 또 사이즈가 더 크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클 것 같아요. 그쵸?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십삼, 십이 나오죠?
조금 더 커요. 코일링 올라갔죠. 조금이라도 순 한 번 더 간 게 조금 더 비싸겠죠. 그렇지만 가격은 같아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개당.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미소 짓는 처자들 굉장히 예쁘죠? 미소. 자, 미소. 요 아이들은 개당 삼만 오천 원짜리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각이라 예뻐요. 정리하기 좋고 팔 나옵니다. 여기도 팔 나오죠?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귀엽습니다. 자, 이것도 몇 개 없습니다. 자, 굉장히 예쁘죠? 자, 이것도 있을 때, 요것, 이 아이들도 있을 때 한번 가져가 보십시오. 자, 분갈이 처리죠? 예쁜 아이에다가 올리면 확실하게 예쁩니다. <laughs> 이것도 있을 때 가져가십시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집 한 채 있는 거 <laughs> 그거 많이 언-, 언니분들 하셨는데, 자, 요거는 또 집이 두 채네. 아, 요렇게 네 개 남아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어, 사이즈는 십일 점 오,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십일 점 오 다 같습니다. 요렇게 빨간 색깔만 네 개 남아 있어요. 자, 네 개 남아 있으니까 이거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다. 그쵸? 여기 창 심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자, 언니분들 빨간 색깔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요거 빨간 색깔만 네 개 남았으니까 좋으신 분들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토끼네화분 좋아요, 구독, 댓글 삼 종 세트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